중학교 3학년 겨울, 어머니는 우리 사남매를 위해 연탄을 지고 높은 산동네를 오르락내리락 하셨습니다. 그래서 어머니의 얼굴에는 늘 검은 연탄가루가 묻어 있었습니다. 나는 그렇게 우리를 위해 고생하시는 어머니께 졸업식이 내일 모레라는 것을 말씀드리지 않았습니다. 다음 날 친구들과 길을 가고 있는데 검은 먼지를 얼굴에 묻히고는 힘겹게 연탄을 나르고 있는 어머니를 만났습니다. 창피한 생각에 모른 척하고 지나가는데 친구 중에 한 명이 큰 소리로 말했습니다.
야, 저분 너희 어머니 아니시니? 아, 아니야!
너무 당황한 저는 빠른 걸음으로 엄마 곁을 지나쳤습니다. 그날 저녁 어머니께서 물었습니다.
내일이 졸업식 아니냐? 어? 아니, 그게... 너, 이 엄마가 창피하구나.
어머니의 물음에 대답하지 못하는 나를 서운한 표정으로 보시던 어머니께 결국 아니라고 대답하지 못했습니다. 졸업식 날이 되었습니다. 선생님과 친구들에게 인사를 하면서 나오는데 우리 앞집에 산다는 언니가 꽃다발과 봉투를 건네주었습니다.
네가 세진이니? 네 어머니가 오늘이 딸 졸업식인데 일이 생겨서 못 간다고 대신 축하해달라고 그러셨어.
언니가 건네준 봉투에는 돈 5만 원과
우리 딸 졸업 정말 축하한다.
라는 말이 적힌 카드가 들어있었습니다. 그날 검은 연탄이 묻은 돈과 카드를 손에 들고 많이 울었습니다. 그때 비로소 가슴 찡한 어머니의 사랑을 느꼈습니다.
어머니, 철부지 딸을 용서해 주세요. 많이 사랑해요.